죽었네 저거. 하나. 둘이 좋아 근데 이거. 좋은 거 같아. 더디 왜 두 개 심어?
고추가 제대로 안 크니까.
이게 잡초 뽑아.
실하게 자라고 있네요.
산에 가서 뭐 반죽 하나 끈을 갖고 왔으면 되는데.
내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엄마!
응?
그리고
이렇게 심으면 돼.
모두 많이 컸네.
그러게 엄청 많이 컸네.
가운데 들어놓.
많이 컸어요. 토마토도 달렸답니다. 짜잔. 꽃도 많이 접혔어요. 토마토 향 나요. 향. 이건 고추가 달렸습니다. 하려고요.
나 데미지 건드렸어.
응?
대파가 자랄까요?
응, 안 자랄 것 같아.
<laughs> 다음 주에 와서 보겠습니다.
지렁이? 어디?
네, 이제 여기 지렁이. 지렁이 있어요.
어, 진짜네. 아빠 빨리 덮어줘, 지렁이.
응?
주워. 이렇게.
응.
파가 사실 자랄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 와서 한번 보겠습니다.
아빠, 삽 줘봐.
네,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고 있어요.
이러지, 데미지.
주고 있습니다.
아들은 흙놀이.
아니야, 다 부추 뽑는 거야.
잡초 뽑고 있대요.
<laughs>
지난주까지는 잘 안 크던 방울토마토가 오늘 와보니 엄청 쑥쑥 많이 자랐어요.
앞으로 좀 끊어야 되겠다.
어, 놓지 마, 놓지 마, 오면 안 돼. 그만, 뿌리면 안 돼요.
근데 여기는 뿌려도
뭐 하나는 뿌려. 네 앞에 토마토.
어? 내 앞에는 여기.
아니, 네 앞 토마토를 주잖아.
아, 여기 첫 번째 칸은 해도 돼?
어. 첫 번째 건 저 뒤에 세 개 다 정리한 거잖아. 어, 저 세 개는 줬어. 또 세 개만.
응.
응. 바람이 불어서 잘 못 줄였어.
그거 이제 잘 주게 연습을 해.
있는 부분은 안 해주고 있어.
그렇게 따지면.
아, 여기도 고추가 그냥 양끝 달리겠구만. 이거 이제, 이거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응, 응.
이거? 또 하나 더?
그거 하나만 따. 어, 그렇지.
엄마 보여줘. 먹어봐.
맛 어때? 토마토 맛이야?
응.
그래? 음.